고용을 지원하기 위해 구청에서 직영하는 초등돌봄 사업, 어린이집 공공직영화 사업, 사회서비스 일자리 확대는 물론 복지서비스 재단 설립 등을 추진해 왔으며, 특히 어린이집을 구직영화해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민간 위탁 계약이 종료되는 어린이집부터 순차적으로 직영으로 전환해 나가고 있습니다. 구직영 어린이집에는 교사들이 오롯이 아이들에게만 집중할 수 있도록 보조교사와 청소 및 행정 인력 등이 추가 투입되고 교사의 전문성을 향상시켜 양질의 보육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또한 중구시설관리공단의 전문적인 시설관리와 충무아트센터, 공공도서관 등의 인프라를 활용한 특화된 보육 프로그램을 무상 지원하여 아이와 부모가 만족하고 교사가 행복한 어린이집을 만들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중구의 모든 아이를 함께 돌본다는 생각으로 학부모와 교사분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면서 최고의 중구 어린이집을 만드는 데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럼 다음은 어린이집 직영 운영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는 책임지는 진정한 공보육 실현을 위해서 민간 위탁이 종료되는 국공립 어린이집을 순차적으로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구는 국정과제 사회서비스 공공인프라 구축과 미래세대 투자를 통한 저출산 극복이라는 시대적 흐름에 따라 국가가 책임지는 보육의 실현을 위해서 이천십구 년부터 어린이집을 민간에 맡기지 않고 구에서 직접 운영하는 방식으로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영 점 구이 명으로 저출산 현상이 심각하며 이에 대한, 이에 아동수가 줄어 문을 닫는 어린이집도 늘고 있어 신뢰가는 보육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저출산을 극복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또한 서울시, 경기도 등 전국적으로도 보육 종사자들을 직접 고용하고 양질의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이천십구 년 공익법인 사회서비스원을 출범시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간 국가에서 책임지고 직접 운영해야 하는 공보육을 인력 부족과 효율성 등을 따져 민간 기관에 위탁을 맡겨왔으나 중구는 책임지는 진정한 공보육의 실현을 목표로 구에서 직접 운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직영으로 부모가 신뢰할 수 있는 어린이집, 우리 아이가 행복한 어린이집, 교사의 권리가 보장되는 어린이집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럼 중구 직영 어린이집 운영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중구청에서 출제한 산하기관인 시설관리공단 내 사회서비스 사업단을 신설하고 보육 전문 인력을 배치하여 관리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위탁제가 더 이상 바뀌지 않고 연속성 있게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런 체제의 안정성을 바탕으로 전문성과 신뢰성을 극대화하여 최고 수준의 어린이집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민간 위탁 계약이 종료되는 어린이집부터 순차적으로 직영을 추진하고 있으며, 어, 올해 현재 열 개소가 직영 운영 중에 있으며, 어, 삼월에는 남산타운 어린이집이 직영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우리 아이가 행복한 어린이집을 만들기 위한 중구만의 차별화된 보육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보육 서비스 질 향상을 위한 보조교사 및 보조인력 추가 지원, 두 번째는 어린이집만의 특색 있는 특화 보육 프로그램 지원, 세 번째는 완전한 무상보육 실현을 위한 현장학습비, 특별활동비 전액 지원, 네 번째는 최고 수준의 중구형 친환경 급간식 제공, 어, 다섯 번째는 중구시설관리공단 정기시설 점검으로 쾌적한 보육환경 지원입니다. 어, 차례대로, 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양질의 보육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교사 대 아동의 비율을 낮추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보건복지부 지침상 일 세 반의 경우는 교사 일 인당 다섯 명의 영아를 맡고 있고 삼 세 반의 경우는 교사 일 인당 열다섯 명의 아동을 맡고 있는데요. 중구 직영 어린이집은 보조교사를 추가로 두 명을 투입하고 청소와 회계 인력은 별도로 지원하여 교사가 보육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직영 어린이집은 각자 특성에 맞는 특화 보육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관내 충무아트센터 체육시설, 공공도서관, 육아종합지원센터, 신당놀이센터 등 공공인프라를 연계해서 다양한 유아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공공체육센터 수영장과 강사진을 활용하여 유아 생존 수영 및 발레를 실시하였고 학부모 선호도를 조사해서 창의 독서 프로그램도 운영하였습니다. 올해도 신학기에 학부모님 의견을 조사하여 실시를 하겠습니다.
세 번째, 완전한 무상보육의 실현, 현장학습비와 특별활동 및 전액 무상 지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현장학습비를 시작으로 매년 지원 규모를 확대하였고 올해 드디어 완전한 무상 지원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중구에서는 어떤 어린이집을 가더라도 별도 부모 부담 없이 다양한 체험과 특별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성장 발달의 중요한 시기인 영유아기의 튼튼한 성장을 지원하고자 급간식비를 서울 최고 수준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식재료, 주의 사찬식 및 후일 매식, 매일 제공 등으로 중구만의 식단을 별도 편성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조리사 처우 개선과 노후 조리실 환경 개선도 함께 추진을 하였습니다. 무상보육 지원과 친환경 급식은 직영 어린이집뿐만 아니라 중구 전체 어린이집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중구시설관리공단에서는 직영 어린이집의 시설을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신속한 개보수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쾌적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해는 옥상 텃밭가든 조성과 화장실 개선 등을, 개선 등 다양한 시설 공사를 실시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복한 직장 교사의 처우 개선입니다. 보육교사 직업군은 낮은 처우와 근로조건으로 이직률이 높은 편입니다. 직영 어린이집은 교사의 권리가 보장되고 고용 안정을 통해서 양질의 보육으로 이어지도록 만드는 것이 목적입니다. 기존 어린이집 교사들은 시설관리공단 직원으로 고용 승계하여 어린이집 운영의 연속성과 안정성을 도모하고 더 나아가 순환 근무 및 승진 체계를 도입하여 더욱 발전하고 역량 있는 교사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중구는 앞으로 국공립 어린이집 구직영 확대를 통해서 아이와 부모, 교사가 함께 행복한 어린이집을 만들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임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중구시설관리공단 사회서비스 시설 직영 운영 일 주년 기념 세트, 샌드아트 영상을 보시면서, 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서울특별시 중구. 서울에서 인구가 가장 작은 자치구입니다. 주민의 칠십 퍼센트는 서쪽인 신당 약수권역에 생활하고 삼십 퍼센트는 동쪽인 중림 회현권역에 생활하고 있지만 쪽방촌, 호박마을 등 복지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주민들이 상대적으로 많은 실정입니다. 중구는 주로 상업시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특별히 맞벌이 부부가 많고 교육 환경이 열악하여 돌봄시설이 부족해 타 자치구나 경기도로 주민들이 유출되고 있어 거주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구는 인구 십이만 오천 명으로 이십오 개 자치구 중 가장 작은 도시가 되었고 지속적으로 타구와 통합되어 중구라는 이름이 없어질 수도 있다는 안타까운 현실에 놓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구가 가진 경쟁력은 무엇일까요? 우리 중구는 어떤 부분에 주력해야 인구 유출을 막고 주민들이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민 끝에 아이를 낳고 잘 키울 수 있도록 보육, 돌봄, 복지 서비스 환경이 개선되면 아이 키우는 젊은 부부들이 타 지역으로 나가지 않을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개선된 복지 서비스 환경 덕분에 아이를 낳고 안전하게 양육하고 좋은 환경의 어린이집과 학교에 보낼 수 있으면 타 지역에서도 중구로 주민들이 유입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중구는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어린이집을 공공직영으로 전환하면서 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특성화 프로그램과 특별활동비를 무상으로 지원해주고 보육교사들에 대한 처우와 보육서비스 개선을 위해 청소, 회계, 비다민교사 등 보조인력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교육청에서 운영하던 초등학교 내 돌봄교실과 학교 밖 키움센터를 중구가 직영하도록 하면서 첫째, 운영시간을 오후 다섯 시에서 오후 여덟 시까지 확대 운영하고, 둘째, 반별로 돌봄교사 수를 한 명에서 두 명으로 늘리고, 셋째, 급간식과 창의활동 프로그램도 무료로 지원하여 부모가 맞벌이를 해도 부담 없이 안전하게 돌봄이 가능해져 이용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아졌습니다.
민간에서 운영하던 약수노인 종합복지관, 중림종합사회복지관, 중구청소년센터, 중구자원봉사센터도 직영으로 전환하며 중구와 긴밀한 협의를 통해 주민의 복지 체감도를 높이기 위해 전 직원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회서비스 시설에 대한 공공직영 정책은 투명하고 공정한 인사 시스템, 직원들의 고용 안정과 처우 개선으로 중구민에 대한 복지 서비스 질 향상으로 이어지기 위해 중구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회서비스 시설 직영 일 주년을 맞아 중구는 주민들의 복지 체감도를 높이고 주민들의 의견을 귀담아들으며 중구의 혁신적 복지정책을 설계해 나가려 합니다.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도시, 보편적 복지도시를 위해 중구는 앞으로도 힘차게 나아갈 것입니다.
샌드아트 영상 잘 보셨나요? 그럼 지금부터는 직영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바라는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답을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바라는 점 댓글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남드림파도님께서 맞벌이 부부입니다. 중구에서 아이를 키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중구청장님 화이팅, 여성보육과 화이팅. 감사드립니다. 음, 질문 있으시면 올려주세요. 질문 있으신가요?
좋은 맘님께서 직영이 되면 선생님이 바뀌는 건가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음, 선생님은 원칙적으로 고용 승계가 원칙이고요. 어, 다만 원장 선생님은 지금 현재 원장 선생님을 포함해서 우리 이제 민간 위탁체 역할을 하는 시설관리공단에서 어, 공개 채용 절차를 거칩니다. 예, 공, 공기업 운영 기준에 따라서 어, 채용 계획을 세우고 어, 공고를 하고, 그래서 이제 서류 전형을 거쳐서 어, 인적성 검사, 면접 시험까지 이렇게 객관적이고 공정한 절차를 거쳐서 어, 원장 선생님은 공개 채용을 하게 됩니다. 엔젤, 엔젤리아 송님께서 아이들의 어린이집 교육의 질은 그전과 동일할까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어, 아니죠. 구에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보육 질을 상향 평준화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까 직영 설명회에서 말씀드렸듯이 음, 어린이집만의 특색 있는 특화 보육 프로그램을 지원하고요. 또한 서울시에서 최고 극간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원래 보건복지부에서 지원하는 아동 일 인당 급식 단가는 천구백 원인데요. 저희 중구청에서는 일 인당 사천 원 선으로 친환경 식재료 사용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쌀이라든지 달걀, 어, 고기, 유제품은 반드시 친환경 식재료를 먹고 있고요. 어, 또한 일주일에 사, 두 번 사찬이 나오고 매일 후식이 제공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저희가 또 직영하면서 달라진 것이 그 현장 학습비라든지 특별활동비를 전액 무상 지원하고 있고요. 어, 또한 그 보육 서비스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아동 대 교사 비율이 중요한데 저희는 보조교사 두 명하고 청소하고 회계 인력을 각각 한 명씩 투입해서 음, 보육 서비스 질 향상을 음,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질문 있을까요? 질문이 많이 올라오고 있지는 않은데요.
저희가 이제 직영이 되면 가장 큰 차이점은 그간은, 음, 민간 위탁제가 어린이집을 운영을 했는데 이제는 직영을 하게 되면 우리 구청 산하기관인 시설관리공단에서 그 민간 위탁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따라서 음, 위탁제마다 이제 뭐 재정 여건이 다르기 때문에 보육교사 처우라든지 아이들에 대한 보육 서비스가 어, 위탁제마다 이제 천차만별 다른데, 저희 이제 공공 영역에서 어, 어린이집을 운영하다 보면 어, 보육교사 처우 개선이라든지 아이들 위한 그 서비스가 상향 평준화하는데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어, 위탁제가 바뀌지 않고 안정적으로 운영을 해서 보육의 공공성을 강화하는 것이 저희 직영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질문 있으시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보육 시간은 기존과 동일한가요? 줄어들거나 하는 건 아닌지요? 어, 보육 시간은 당연히 기존과 동일합니다. 어, 기본 보육 시간이 있죠. 아홉 시부터 어, 십팔 시까지 기본 보육 시간이고요. 이 직영을 했다고 해서 운영 기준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보건복지부 지침과 영유아 보육법에 따라서 어린이집이 운영이 되기 때문에 음, 기존 기본적인 운영 기준은 달라지지 않고요. 다만 이제 어린이집별로 뭐 자율성이나, 어, 그 특화된 프로그램이 있다면 우리가 구청에서 예산이라든지 인력을 어, 적극적으로 확대해서 지원하는 것이 직영의 장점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중구의 모든 국공립 어린이집이 직영으로 바뀌는 건가요? 아니면 몇몇 어린이집만 해당되는 건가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저희 이제 중구에는 국공립 어린이집이 스물세 개가 있습니다. 어, 스물세 개가 이제 지금은 열 개가 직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민간 위탁이 종료되는 어린이집마다 저희가 직영을 추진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까지 어, 이십삼 개 전체를 직영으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작년에 저희가 여덟 개 직영으로 추진을 했고요. 올해는 열다섯 개를 해서, 어, 총 열세 개가 오-, 올해까지 직영으로 추진이 되고요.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 스물세 개 국공립 어린이집 전부가, 아, 직영으로, 어, 운영을 하게 됩니다. 또 질문 있으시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음, 질문 올, 올려주실 동안 저희가, 음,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 실내 놀이터가 오픈을 했습니다. 홍보를 좀 할까 하는데요. 저희 신당동의 신당놀이센터 이 층에 중구 하티 붕붕 놀이터라고 실내 놀이터와 공동육아 나눔터가 들어섰습니다. 어, 미세먼지나 외부 환경에 관계없이 사계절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장소인데요. 음, 아직은 코로나 때문에 정상적으로 운영을 못하지만 코로나가 완화되면, 어, 하루에 세 타임으로 한 타임당 삼십 명씩, 어, 받을 예정이고요. 어, 토요일, 일요일까지 하니까, 어, 학부모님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 어, 주변에도 널리 홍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음, 질문이 네, 놀이터가 기대되네요 라고 조은망님께서 올려주셨고요. 또 하나 저희가 이제 홍보를 하게 되면 저희가 올해 신규 사업으로 중구 보육티비 아이 채널이라고 그 유튜브 채널을 개설합니다. 음, 이 내용은 이제 콘텐츠가 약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 이제 보육, 우리 중구 소식도 올려드리고 또 어린이집에서 뭐 각종 행사라든지 알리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또 올려주시는 거고요. 또 이제 보육교사나 원장님, 보육 관계자들이 그 재밌는 영상이나 유익한 내용이 있으시면 올려주시는 그런 콘텐츠로, 어, 이월 중에 저희가 개설을 하고 널리 알릴 예정이니까 이 우리 중구 보육티비 아이 채널에 이제 홍보하고 싶은, 음, 영상이나 뭐 유익한 정보가 있으면, 어, 많이 좀 실어 주시고요.
음, 우리 지금 직원분이 놀이터 사이트, 음, 예약을 어디서 하냐고 어, 이제 질문이 들어왔나 본데요. 사실 육아종합지원센, 육아종합지원센터에 예약 사이트가 있는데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아직 오픈을 안 했습니다. 저희가 코로나가 좀 완화되면 저희가 널리 홍보를 해서 학부모님들께서 뭐 그 이용에 차질 없도록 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인터넷 사이트가 있을까요? 실내 놀이터. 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육아종합지원센터의 예약 사이트를 이제 오픈할 예정이고 아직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정상으로 오픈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각종 보육 정보가 어, 많습니다. 저희 보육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곳이 어, 우리 중구맘 육아톡이라는 네이버 카페도 있고요. 우리 키즈노트 내에 있는 중구 소식 플러스도 있고요. 또 이에듀 중구, 또 보육 그 홈페이지인 이로움 홈페이지도 있으니까 어, 필요한 정보를 뭐 다양한 채널에서 어, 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시면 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추후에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중구청 여성보육과 보육지원 일 팀으로 어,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주신 의견들은 뭐 어린이집 운영에 반영을 해서 잘 운영토록 하고요. 이상으로 남산타운 어린이집 구직영 학부모 설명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참석해 주신 학부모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